그날은 일요일 새벽이었다. 평화롭고 고요해야 했던 휴일의 시작. 그러나 이 땅은 지축을 뒤흔드는 폭음과 함께 앞으로 3년간 생지옥의 나락으로 떨어지게 된다. 여명과 함께 시작된 적군의 총탄과 포탄알은 38선을 곧바로 통과하고 의정부, 미아리, 김포반도 등을 거쳐 우리의 심장 수도 서울을 향한다. 새벽 1시, 수도 방위의 마지노선인 미아리 방어선이 무너진다. 서울 포기를 결정한 전쟁 지도부는 적들의 도하를 지연하고자 작전상 한강철교, 한강교, 광진교 등을 폭파하기에 이른다. 우리 군은 한강 남안의 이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방어선을 구축하고 본격적인 철수를 시작한다. 전쟁 발발 4일째 오전 11시 30분경 수도 서울은 적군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김일성은 서울 함락 축하 연설까지 하기에 이른다. 이제 한반도의 전선은 부천, 한강 남쪽, 홍천, 대관령을 연하는 띠로 형성된다. 앞으로 3일 동안 이 한강선을 지키느냐, 지키지 못하느냐에 따라 나라의 운명이 가름된다. 죽을 거면 당당히 여기서 죽자라며 부하들을 독려하는 김홍일 장군의 지휘하에 구축된 한강 방어선. 이 전선이 한국전쟁 전체의 흐름을 쥐고 있는 생명선이 되며 개전 초 적의 진격을 지연시키는 혈투가 벌어지는 역사의 현장이 되는 것이다. 우리에겐 미 지상군이 투입될 시기까지의 절대적 시간이 필요했던 것이다. 여의도와 밤섬을 장악한 북한군은 이날부터 본격적으로 한강 도하를 위한 탐색전을 시작한다. 그리고 이날 일본에 머물던 미 극동군 사령관 맥아더는 영등포로 날아와 방어선을 시찰하고 병사들을 격려한다. 한강 방어선이 구축된 지 3일째 되는 6월 30일에 북한군은 신사리, 말죽거리 방면으로 본격적인 도하를 개시한다. 한편 전날 영등포 전선을 시찰하고 돌아간 맥아더 사령관의 보고와 트루먼 대통령에 의해 미군은 지상군 투입을 최종 결정하게 된다. 신사리 전선에서 한강 하류 쪽 약 12km 지점과 여의도 비행장에서 양측의 공방이 벌어지며 국군은 적의 포로를 생포하여 북한군의 주요 도하 루트 중 하나는 한남동 신사리 루트이며 이전 동작동 방면으로의 도하 시도는 기만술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북한은 제4사단을 앞세워 여의도 영등포 전선으로의 도하를 본격적으로 감행한다. 노량진, 흑석동 전투가 치열하게 전개된 날도 이날이며 북한군의 주요 남하 루트가 신사리, 판교, 풍덕천을 거쳐 수원에 이르는 계획임을 감지해내기도 한다. 이날 북한은 38선 이북과 점령지 전역에 전시 동원령을 내려 18세에서 36세에 이르는 남자를 강제 동원하기에 이른다. 이제 그들은 이 사륙전의 2막을 준비하고 있는 것이다. 계속되는 적군의 도하 시도는 영등포, 노량진 등의 전선에서 완강히 버티는 국군의 저항 속에 지연되고 있었다. 그리고 우리 군의 처절한 방어 작전이 펼쳐지고 있는 바로 그때 미 24사단 주력 부대가 부산에 상륙한다. 한강 방어선을 구축한 지 5일째 되는 날, 이제 한강 방어 작전의 첫 번째 목적이 서서히 달성되고 있는 것이다. 드디어 운명의 날이 밝았다. 수도 서울을 내어주고 한강 남안의 방어선을 구축하며 적의 이동을 저지하는 작전, 공간을 내어주되 시간을 버는 작전. 미 지상군의 투입이 시작될 때까지 적 주력 부대의 발목과 이 땅의 젊은 피와 맞바꾸는 혼신의 작전. 그렇게 구축된 우리의 방어선이 뚫리고 6.25 전쟁 2막의 서막이 올랐던 1950년 7월 3일은 날아드는 적탄과 포연, 그리고 버텨내는 우리 국군의 절규 속에서 시작되었다. 동이 채 트기도 전인 오전 4시 경부선 철교 위에 적의 전차들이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들은 곧 노량진, 영등포 방면으로 남하하기 시작하였다. 한강 방어선은 그렇게 적의 전차 궤도 아래 무너져갔다. 서울을 장악한 북한군의 행보는 만행 그 자체였다. 반동분자를 색출하고 처벌하는 인민재판에서는 9,500여 명의 민간인이 학살되기도 한다. 15만 명의 젊은이들은 인민군으로 강제 징집되었고 장년층은 노무자로 동원이 된다. 그해 9월 서울에서 철수하는 북한은 주요 인사를 포함 4,200여 명을 강제 납북한다. 국군과 북한군이 한강을 사이에 두고 대치했던 6일간의 기간은 전쟁 전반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다. 이 전투의 목적은 적을 경멸하고 실질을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지원군의 도착을 기다리는 시간을 얻기 위한 전투였다.
이 전투에서 국군은 서울 시민과 하나가 되어 한강 방어선을 고수함으로써 흐트러진 부대를 재편성하고 나아가 미군 증원의 시간을 확보하여 유엔군의 참전을 가능케 하였다. 반면에 북한군은 한강 방어선 돌파가 지연됨으로써 수원 이북에서의 국군 주력을 섬멸하려던 계획이 무산됨에 따라 전쟁의 흐름이 바뀌는 큰 타격을 받았다. 북한군의 남침이 시작된 4일째, 수도를 내어주고 위기에 처했던 대한민국. 젊은이들의 피해 대가로 확보한 6일이라는 귀한 시간. 대전 대구를 거쳐 낙동강 전선까지 밀려내려간 국군은 배수진을 치고 적을 막아냈으며 전광석화 같은 인천 상륙작전을 반전의 계기로 삼아 피난짐을 꾸린 지 약 3개월 만에 서울시청 게양대에 다시 태극기를 올리며 애국가에 눈물 짓게 된다.